이자영씨, 내가 선배님 선배님 하니까 자기 위치 모르겠어? 내가 그냥 그래서 그 넘어가자고 했잖아. 아니 지금 누구 때문에 이러고 있는건데! 별것도 아닌거 가지고 진짜. 아! 아! 아프잖아요 선배님.
아파요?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자기 아픈 것만 알아요?
선배님 권투했죠?
서울대 검사서 파기하라고 시킨 사람 누구예요?
아, 그거 어떻게 하셨어요? 그 알면 안 되는 건데.
대리님!
네 선배님. 제가 혹시 몰라서 여기 다 적어놨어요. 맨날 나 혼자 독박 쓰니까. 어디? 아! 여기 있다. 이날이었어. 제가 이날 그 종로에서 술을 마시고 있었는데 삐삐가 왔거든요. 12시쯤이었나. 근데 그날 갑자기 그날 그때 막 회사에 가가지고 그날 글로벌 기획팀에서 온 검사서 파쇄하라고. 그리고 그 다음날 서울대로 아침에 바로 가가지고 그 출근하지 말고 그쪽으로 가서 원본 검사서 있잖아요. 그거까지 파기하라고 그랬어요.
누가요?
부장님이요. 그 부장님이 과장님 몰래 저한테 갑자기 미국 검사서 주더니 그거 가지고 합의 진행하라고.
마을 이장이 항의해서 미국까지 보낸 걸로 하자.
예, 맞아요. 아, 근데 이게 차이가 너무 나서 아무리 생각해도 아닌 것 같아가지고 저도 아, 이거 어떻게 하실 거냐고 막 물어봤더니 문제 없대요. 다 해결된 거라고. 위에서도 알고 있다고 얘기 안 한대요.
위에서? 누구요?
아, 그건 저도 모르죠. 아, 시원하다. 아, 얘기하니까 속이 다 풀리네.
아무튼 제가 본 날 이후로 더 페놀 방류 안 한 건 맞죠?
그렇겠죠. 비가 안 왔으니까.
비라뇨.
모르셨어요? 비 오는 날마다 내보낸다고 그랬는데. 오늘이 며칠이더라. 부장님이 뭔가 큰일이 터질 건데 쫄지 말라고 그랬어요. 뭔가 큰일이 터져도 그냥 평소처럼 행동하면 된댔어요.